1.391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그렇지만 작년 세계선수권대회에서 한국 선수 중에 가장 높은 성적인 8강에 올랐었고요. 큰 시합일수록 잘하는 이런 스타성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깥 돌리기 대회전으로 출발을 하면서 리버스 엔드까지.
정말 팽팽하게 대결을 하고 있는데요. 2016년도에 구리 월드컵에서 이충복 선수가 졌고 같은 해 LG U 플러스컵에서는 이겼고요. 가장 근래 이제 호치민 3쿠션 월드컵에서 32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이번 월드컵 준우승을 바탕으로 본인의 이제 당구의 제2의 전성기를 맞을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기로에 있는 상황입니다. 상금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메리트를 얻을 수가 있죠. 자, 바깥 돌리기 완전히 길게 들어가야 되죠.
연속 득점을 이어갑니다. 마틴온과 제레미 뷰리, 그리고 베트남의 타용찌엠, 이탈리아의 알레시오 다가타 선수의 32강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선수입니다. 자, 끌어치는 옆돌리기도 편안하게 득점을 가져갑니다. 자, 이충복 선수 첫 득점 이후에 연속 득점에 도전합니다.
일목적공을 코너 쪽으로 부드럽게 잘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완벽하게 코너로 보내려고 해야 됩니다. 화면이 다시 보기에서 내 공에 선을 그릴 필요가 없고 이제 일목적공에 <laughs> 선을 그려주는 그런 시대도 올 겁니다.
다시 네. 자, 끌어서 옆돌리기 성공합니다.
네, 방금 끌어서라고 최송원, 허정한, 이충복, 이제 40대 선수들, 이충복 선수는 이제 50이 넘어가기 시작했는데, 대한민국 당구를 그동안 이끌어온 정말 대한민국 당구의 선구자 같은 선수들이거든요.
네.
예. 마지막 불꽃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더 젊지만 가장 테크닉적으로 많은 지식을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입니다.
그래도 그렇습니다.
자, 두꺼운 두께에서 일적구를 먼저 한 번 더 올려보내고 내공은 조금은 천천히 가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더 늘어나지도 않으면서 지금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만큼 많은 트로피를 아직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한번 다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온몸으로 공을 보냈고요. 득점을 뽑아냅니다.
힘이 안 돼서 못 나올 수도 있어요. 각 자국에서.
그럼요. 네. 자, 다시 옆돌리기 좁게 돌리는 대회전.
아, 좋네요.
자, 10개째 하이런이 뽑힙니다.
보통 맞아 있다고 표현하죠.
자, 이번에 되돌아오기 공격을 하죠. 지금 되돌아오기 공격 잘 보셔야 됩니다. 왜 되돌아오기 공격을 하는지. 그렇죠?
자, 부드럽게 내려오는 공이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아차 하면 까먹을 수가 있는데 바깥 돌리기와 되돌아오기는, 자, 안으로 돌리기로 들어가나요? 안으로 돌리기 합리적인 공인데요. 네.
짧게.
완전히 짧게 들어간다면 이거 의미가 있는데요. 와, 네, 이거 의미가 있어요.
좋아요. 연속 5득점.
예, 실수가 나오는 겁니다.
자, 실수는 당구를 관통하는 단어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 실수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하는 선수입니다. 시흥시란 곳에서 당구 선수를 5명이나 지금 후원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으로써 경기도 체전이나 여러 가지에서 유의미한 성적을 많이, 네, 두꺼운 두께에서 회전을 사용해서 부드럽게 회전력, 아, 이거 부족해요.
예.
이거는. 들어가네요.
국산 큐의 힘인가요?
<laughs> 선수의 스트로크의 힘이죠.
예.
야, 끝내주는 회전이 들어갔습니다. 참, 어떻게 저런 득점의 마진이 나오나요?
트란 선수의 자개장 큐.
사실은 이충복 선수의 큐도 이제 국산 큐거든요. 예, 저보다 더 많은 회전을 <laughs> 보여줄 수 있는 수준 높은 큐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laughs>
자, 어떤 회전을 보여줄지 좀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시죠. 에게는 또 선망의 대상이거든요.
네, 트란 선수. 자, 일목적공이 이목적공을 때리는 라인을 조심해야 돼요. 이 라인을 잡아내면서도 내 공을 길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두께가 얇았거든요.
예.
그 안에서도 내 공이 확장하는 것이 이 선수의 스트로크의 능력이죠.
그렇군요. 부드럽게 바깥 돌리기. 이런 공에서 실수를 기대하기가 어려운 레벨.
편한 방법, 안전한 방법 내에서 내가 일목적공을 어느 방향으로 컨트롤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편한 스트로크로 득점에 문제가 없게 만들고 일목적공에 대한 컨트롤까지. 정성스러운 브릿지에 강력한 눈빛, 조심스러운 정교한 스트로크. 자, 두꺼운 두께에서 자, 처리하고 조금 얇았죠?
아, 그래도 나가는군요.
와, 자주 피해 나가네요. 네.
6살쯤 되죠.
자, 얇은 두께로 끌어냈어요, 일단.
아, 좋아요.
네. 치고 있는데도 더 잘 쳐야 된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지금.
지금
<laughs> 참.
그런 경기들이 지금 오늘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3.0 정도 쳐주면 되잖아요. <laughs>
길게 돌아오는 공이고요. 지금도 진입하는 방향이 좋습니다.
옛날에 제가 한 십몇 년 전 두께란 거는 정말 민감한 거예요.
얇은 서울.
두께와 뭐 회전, 스트로크의 조합은 항상 같이 가는 거지 뭐 별개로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네.
자, 이 공을 세워봅니다.
조금 두꺼운 감이 있었는데요. 두꺼워서 내공이 힘을 잃긴 했는데 득점의 범위 내에 들어가나요?
자, 여기서 예, 미끄러지네요. 좋습니다.
참 이 선수들의 공에는 모터를 다른 것 같아요. 저 두께에서 회전 없이 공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끝까지 굴러갈까. 와, 스트로크의 품질이 정말 좋습니다. 네, 회전을 많이 부여하는 공에서 강력한 스트로크를 사용하다 보면 네, 아무리 초크를 잘 발라도 큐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기본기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은 아니고요.
빨간 공은 야, 비껴갔는데요.
와, 처리됐는데요.
이 공이 내 공 버핑, 오!
와,
행운의 득점이 다시 나옵니다.
이거 사실은 정말 잘 친 거예요. 키스가 났다면 그게 운이 없는 거였죠. 일목적공이 흰 공을 때리는 구조의 공이었거든요. 그걸 최대한의 두께를 이용해서 억지로 억지로 빼냈어요.
그렇죠.
그럼 이제 내공하고는 안 놔주는 게 좋은데 <laughs> 그게 또 굳이 내공하고 키스가 날 뻔했습니다. 네.
키스가 나면서 직접 들어갔어요.
네.
예.
<laughs> 뭐야, 이런 표정으로 <laughs> 말아버렸어요.
<laughs> 얼어버렸습니다.
야, 카메라 감독님 대단하네요. 그걸 또 잡아내네요.
예.
네.
아, 그러나 계속되는 키스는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예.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는 두께 조절이 원하는 만큼 됐을지. 네, 득점으로 갑니다.
지금 같은 공, 지금 이제 트란 선수하고 이제 후반전에 편해지려면 지금 한 20점은 때려야 됩니다. <laughs> 그렇지만 사실 이제 이 라인에서는 이제 트란 선수가 가장 높은 랭킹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선수라고 봐야 되죠.
네. 자,
자, 돌려보냈고요. 1조구를 멀찌감치 먼저 보냈습니다.
좋습니다.
네.
연속 득점.
팬들이 많은데 즐겁겠어요. 계속해서 요즘 나오니까. <laughs> 이충복 선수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요.
<laughs> 맞아요.
자, 이번에는 좀 두꺼운 두께에서 짧아지도록 노력을 해야 되죠. 자, 두꺼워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조금만 얇았으면 내공이랑 키스가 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최대한 두꺼운 두께 내에서 짧아지게 부드럽게.
자, 잘 맞으면 다음 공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군요.
네, 지금 자, 일목적공 처리만 잘해주면 됩니다. 배팅은 의심 없이 나오고요.
자, 키스의 염려 없어요.
자, 좋아요.
그리고 돌아서 떨어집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충복 8연속 득점.
오, 멀찌감치 달아나는데요. 또 잘 맞았어요, 공이. 내 공이 구멍으로 파고 들어갈 수 있는데 비껴치기 형식으로 잘 맞아줬습니다.
끝까지 밀어놓고 일목적구 처리하는 라인. 자, 외워놓을 필요가 있는 타이밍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경기의 시작과 끝, 전반의 시작과 끝.
공들이 맞거든요. 쉬운 공일수록 득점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쉬운 공은 다음 공을 만들 수 있지만 어려운 공은 다음 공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맞습니다. 네. 레이몽드 콜만 선수가 본인이 당구를 잘 치는 비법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말을 듣고 정말 존경하는 마음을 더 크게 가졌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대신에 짧게 구사하기가 쉽지 않아요. 길게 구사하죠. 그래서 네.
그럼에도 문제없이 득점으로 갑니다.
포지션까지 <laughs> 만들어졌어요. 좀 득점이 어려워지고요. 얇은 두께에서는 얇아서 길어지고요. 배팅을 맞춰내기가 네.
꼽히면서 지금은 눈빛이 점점 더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는 트란 선수입니다. 안으로 대회전.
참.
공의 아랫부분을 조준하고 있습니다.
야, 끌어서 안으로 돌리기.
포쿠션
자, 회전력 살았다가 퉁 튀어야 됩니다.
좋아요.
네. 예민하고 까다로운 공격. 멋지게 성공했어요. 라인을 읽기가 정말 힘든 공이거든요. 일목적공이 두께를 두껍게 맞춰야 되고, 내 공 회전은 살아야 되고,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원쿠션까지 정확하게 가야 되는 까다로운 공격이었는데, 네, 정말 잘 해줬어요. 지금.
바깥쪽을 겨냥을 하는 듯합니다. 네, 가볍게 파고드는 득점.
오, 참, 바운딩이 위대한, 참, 라인이,
노란 공 바깥 돌리기 넘어가고요. 자, 돌아오는 공 힘은 있어요?
오, 이게 라인이 맞네요.
예, 득점이 되는군요.
오,
입니다.
네.
이어지는 트란의 바깥 돌리기 비껴치기 형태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 공을 해결합니다.
와, 지금 더블 쿠션 정말 허공에 한참 떠 있었는데요.
좋아요.
와, 지금 더블 쿠션 정말 어려웠죠. 이목적공이 허공에 완전히 떠 있어가지고 저 라인을, 야, 잡아내기가 정말 쉽지 않았는데 그걸 또 잡아냅니다. 자, 한숨 한번 쉬고.
크게 숨 한번 내쉬고요.
자, 부드럽게.
좋습니다.
아, 네, 속도 좋아요. 속도 좋아요.
예, 때리면 팔이 떨릴 것 같더라.
<laughs>
<laughs> 그렇더니 여지없이 떨리더라.
네. 와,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요.
아, 지금 예,
이게 놓칠 공이 아닌데요, 지금.
그 경험을 했던 이충복 선수인데, 예, 역시나 당구는 언제나 늘 새롭고 신선합니다.
아, 네. 아, 이거 대전으로 노렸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너무 빨랐을까요? 아, 지금 놓칠 상황이 아닌데 참 아쉽습니다.
자, 지금 더 집중을 해줘야죠.
<laughs> 네.
예.
그런 아쉬움을 표현하는 것 자체 좋습니다. 네, 집중을 하고요. 본인 스스로에게 짜증낼 필요 없고, 예, 본인 스스로에게 그냥 실수는 실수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담담하게.
자, 넘어갈 법했던 진로에서 넘어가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본인을 무조건 믿어야 됩니다. 이 직사각형의 배열에서 이충복 선수가 안 쳐본 배열이 없거든요. 예, 본인의 경험을 믿고, 본인을 격려하면서 스스로.
그럼요. 자, 2점 차.
자, 길게.
네, 지금 정확하게
그죠? 두께를 두껍게 잡고, 네, 밀면, 네, 대전을 돌면서 짧아지는 라인입니다.
좋은 방.
알아서.
네, 뒤졌고가
예, 짧게 하려고 뭔가를 안 해도 알아서 짧아지는 라인이에요. 그걸 캐치하고 가볍게 갖다 놓는 게 필요하죠.
뭐 5분이면 끝날 수 있는 점수인데
네.
후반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시원하게 끌었습니다.
끌어서 바깥 돌리기
회전력 적당하게 살아주고요. 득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커요.
좋은 지점으로 들어갑니다. 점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이제 18득점 하면서 41점째 왔고, 이충복 선수는 후반전 5득점에 현재 그쳐 있습니다.
야, 조금
길게 옆돌리기 지금도 좋습니다.
자, 도톰한 두께에서 안으로 돌리기 같은데요. 그렇죠. 안으로 먼저 보내놓고 내공을 안으로 돌리기.
네, 지금도 득점되면서
네. 신중하고 차분하죠. 대회전을 지금 공략하기 매우 좋은 상황인데요.
대전 공략합니다. 일목적 공의 컨트롤도 약간은 가능하고요.
자, 이적구 위치도 좋아 보입니다.
네, 사이로 짧게 쳐야 되는 공입니다. 확실하게 짧게 시도는 했습니다. 힘은 전혀 하나도 쓰지 않고요.
네, 빠질 공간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와, 맞는 모습이
그렇지 않더라도 상대에게 어려운 공을 건네줘야 합니다.
단 한 큐 싸움입니다. 자, 돌긴 돌았는데 힘이.
자, 완전히 좁게 돌렸어요.
자, 테이블에 힘.
네. 자, 그러나
자, three bank shot. 라인 자체는 나옵니다. 빨간 공만 맞춘다고 하면 들어가고요. 네, 완전히 길게 노란 공부터 맞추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코너를 돌리는 3bank는 언제나 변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 공부터 맞춰야 되죠.
네, 성공하네요.
와. 또 뱅크 shot. 어렵지 않은 뱅크 shot 또 섰는데요. 그리고 이 트란 선수가 힘 조절만 잘하면 다음 공까지 또 쓰는 공입니다. 자, one bank로 가네요. One bank로.
넣어치기로 갈 심산인 것 같은데요.
빠질 라인이 없어요. 넣어치기를 사용했을 때.
예. 힘 조절을 하면서 다음 공을 만듭니다.
지금 이제 트란 선수는 거의 끝낼 수 있는 그런 공에 왔습니다. 부드럽게 바깥 돌리기.
노란 공을 세우면서 다시 한번 득점에 성공합니다.
예.
바깥 돌리기. 매치 포인트. 공도 트란 선수가 빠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성공 확률이 한 7, 80% 이상 된다고 보입니다. 초이스가 너무 많아서 문제죠.
네.
옆돌리기 들어갑니다. 라인 자체가 지금 무난해요. 45에서 5에서 10 정도 사이까지 떨어지면 되고요.
네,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참, 네.
자, 이충복 선수가 32강전에서 베트남의 트란 선수에게 이렇게 되면 트란 선수가 16강에 합류를 해서 이제 제레미 뷰리와 마티논 선수의 승자와 또 16강을 치르게 되겠습니다.